안녕하세요. 혹시 유한 씨 맞으세요?
아, 아, 네네. 오늘 소개팅. 아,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늦어서 죄송해요.
<laughs> 아, 괜찮아요. 예림 씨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쁘시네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예림 씨가 무슨 일 한다고 하셨었죠?
감사합니다. 저는 그 플로리스트라고 혹시 아세요?
아, 그거 꽃.
네, 네.
아, 네네네네. 아, 꽃이랑 예림 씨랑 진짜 잘 어울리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는데 많이 더우셨죠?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워가지고.
어, 그러게요. 안 그래도 제가 되게 더위를 많이 타거든요.
음.
죄송한데 혹시 저 자켓 벗어도 되죠?
아, 그럼요.
네.
편하게. 네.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덥네요.
네네.
아, 오늘이 한 39도였나요? 아, 너무 덥네요, 진짜. 아, 덥네. <laughs> 유한 씨 저한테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어, 궁금한 거요?
네.
아, 그래요. 소개팅이니까. 예림 씨는 뭐 취미 같은 게 어떻게 되시나요?
아, 취미요? 제가 또 최근에 옛날 노래에 빠졌거든요. 90년대 댄스 음악 듣는 거 진짜 좋아해요.
아, 어떤 노래 좋아하시나요?
그 터보 노래 중에 이 노래 아세요? 라라라 에브리바디 댄스 춤을 춰봐 모두 버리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림 씨 흥이 많으시네요?
아니, 이 노래만 들으면 유독 흥이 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 노래 안 좋아하세요? 이 노래 진짜 좋은데 그 터보 노래.
이거 터보 노래가 아니라 그냥 털보 노래 같은데?
네?
네? 아, 예, 예. 터보, 터보, 터보지. 털보가 아니고.
예?
아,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림 씨 그러면 좋아하는 음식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좋아하는 음식이요?
예, 예.
저는 사실 안 가리고 다 잘 먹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전 밥도 좋아하고, 빵도 좋아하고, 면도 좋아해요.
아, 면도 좋아하세요?
네, 면도 좋아해요.
면도 진짜 좋아하세요?
네, 면도 좋아해요.
면도 좋아하시면 면도를 하면 될 텐데.
네?
면도 좋아하시면 좋아하시는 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 직업이 플로리스트라고 하셨죠?
네네네.
뭐 언제부터 플로리스트가 되신 건가요?
저는 어릴 때부터 꽃 기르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어.
그래서 집에서도 꽃도 기르고, 난도 기르고, 화초도 기르고, 다 기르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기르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네네. 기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예림 씨.
네?
저는 좀 예림 씨가 안 길렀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안 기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길러야죠. 아니, 기르는 게 낫죠.
아니야, 좀 이제 막 기르고 이러는 것보다는 다 뽑아버리는 거 어때요?
화초를요?
아니, 화초든 뭐든 그냥 기르고 있는 거를 다 그냥 뿌리째 뽑아버렸으면 좋겠어요, 제 생각은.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플로리스트한테? 저는 꽃을 기른다니까요, 난초랑. 기른다니까요. 왜 뽑아버리라고 하세요?
안 자르니까 뽑으라 그러죠. 자르거나 뽑거나 태우거나 셋 중에 하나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애기들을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자세한 얘기는 다음에 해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유한 씨, 되게 특이하신 것 같아요.
네네. 아, 제가요? 제가요?
네.
아, 제가 특이한.
뭔가 되게 독특하고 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느낌?
아, 제가.
근데 귀여워요.
예림 씨는 오늘 뭐 하다 오셨나요?
저요?
네.
아, 저 사실 다음 주에 친구들이랑 워터파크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왁싱샵 갔다 왔어요.
아, 왁싱샵이요?
네, 다리털 왁싱 받았습니다.
다리털만 미신 거예요?
브라질리언 왁싱도 했어요. 아, 부끄러워. 저 진짜 소개팅에서 브라질리언 왁싱한 거 말한 거 처음이에요.
예림 씨는 주로 그 하체 위주로 관리를 하시나 봐요? 하체만 집중적으로?
예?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보통 관리를 하잖아요. 예림 씨는 하체 위주로만 집중 관리를 하시나 봐요?
아, 여름이니까 관리해야죠. 워터파크 가서 비키니 입으려면.
아, 그래요? 지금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비키니를 입으신다는 거죠?
네. 네, 워터파크 친구들이랑 가기로 했잖아요.
와, 지금 상태에서 비키니 입으시면은 이거 워터파크가 아니라 what the fuck인데?
네?
예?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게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이제 비키니를 입으신다는 거잖아요, 워터파크에서.
네.
그거 완전 겨터파크인데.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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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나 자꾸 왜 이러지? 머리는 약간 자연갈색으로 염색하신 건가요?
예, 예,
아, 저 웬만하면 깔맞춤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 보통 이제 염색하면서 이제 눈썹도 색깔을 조금 맞춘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브라운하고 블랙은 다른 색깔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왕 그렇게 기르실 거면은 색이라도 좀 맞추고 좀 그런 게 필요할 것 같기도 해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근데 몰라서 저한테 진짜 물어보시는 건가요? 저 진짜 궁금한데 진짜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몰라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유한 씨, 유한 씨 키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키 작아요. 키 작은 남자 별로죠.
아니요? 키 작은 남자가 이상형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너무 귀엽잖아요. 원래는 막 남자가 이렇게 어깨동무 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유한 씨를 이렇게 어깨동무 하잖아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아, 예림 씨가 지금 그렇게 저한테 어깨동무를 딱 하시면요?
자기야 가자! 이렇게 어깨동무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어휴, 막 볼따구가 되게 간지러울 것 같은데.
네?
예?
예?
아니, 아니, 막 간질간질 막 할 것 같은데.
무슨 말씀이세요?
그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폭신폭신?
아, 그러니까 포근한 엄마 품 같을 것 같다.
그런 느낌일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막 약간 이런 뜻이.
엄마 품이라기보다는 삼촌 품?
네?
삼촌품 느낌? 그런, 그러니까 그런 좀 이제 가족 같은 포근한 느낌, 뭐 그런 좋은 뜻입니다.
예? 저는 다음 주에 워터파크 가기로 했는데 유한 씨는 여름 휴가 계획 없으세요?
아직까지 뭐 구체적인 계획은 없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잘 되면요, 우리가 여름 휴가를 같이 갈 수 있잖아요.
예. 아,
유한 씨는 저랑 같이 여름 휴가를 해외로 간다고 하면 어디 가고 싶으세요? 괌? 보라카이? 하와이?
저는 뭐 남극이나 북극? 그냥 저는 파카 입는 데로 가고 싶어요.
아, 진짜요?
예, 그 뭐 어디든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무조건 파카 입는 데로.
추위는 별로 안 타시나 봐요.
예, 뭐 얼어 뒤지더라도 그냥 파카 입고 돌아다녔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야.
유한 씨, 저는 유한 씨랑 같이 뭐 해외가 아니더라도 그냥 국내 여행만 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생각보다 되게 소박한 사람이거든요.
아, 소박하다고요?
네.
수북하신 것 같은데.
예?
수북하신 것 같아요.
뭐라고요?
수북이요, 수북.
수국 좋아하세요?
예?
수국. 플로리스트잖아요, 제가.
수국이요?
네. 아, 근데 수국 얘기하니까 국수도 먹고 싶다. 저 면도 좋아하거든요.
면도 좋아하면은 그거를 하시면 될 텐데. 그래.
유한 씨 근데 소개팅이라고 긴장하고 당황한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애기 같아요.
아, 제가 애기 같다고요?
네, 애기 같아요.
아, 예림 씨도 애기 같아요. 애기.
아, 진짜요? 제가 진짜 애기 같아요? 어떤 애기요?
털애기요, 털애기.
네?
아직 경상도에선 그런 말 쓰거든요. 털애기. 저희 부모님이 경상도 분이신데 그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아유, 왜 털애기가 이렇게 많냐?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애기 같다고 한 거 아니에요?
예림 씨, 아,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네네네.
왜 기르시는 거예요?
뭘요?
털애기요, 털애기.
털이요?
왜 이렇게 멀쩡하게 생기신 분이 털애기를 왜 기르시는 거예요?
털애기를 그게 뭔데요?
겨털애기요, 겨털애기.
겨털애기요? 아, 이거 제가 사실은 3일 전에 밀었는데 제가 좀 빨리 자라거든요.
아, 뭐라고요?
3일 전에 민 건데 아, 이렇게 금방 자랐을 줄 몰랐어요. 아, 얘 왜 이렇게 빨리 자라?
아, 그렇게 빨리 자라요?
아, 제가 좀 빨리 자라는 편이에요. 죄송해요.
이 정도면은 하루에 4cm씩 자라는 건데, 그러면? 지금 제가 봤을 때 평균 한 12cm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한 모당, 지금 한 모당 평균 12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3일 동안 자란 거면 하루에 평균 4cm가 자라시는 거거든요.
죄송해요.
예림 씨, 와, 이거는
예? 아, 부끄러워서 얼굴을 못 들겠어요.
부끄러우면은 팔을 들지 마시라는가요? 얼굴은 들어도 돼요. 얼굴은 예뻐요. 얼굴도 예쁘고 다리도 예뻐요. 그 사이가 문제예요.
죄송해요. 밀고 올게요.
밀어봤자 또 하루에 4cm씩 자라는 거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림 씨가 지금 겨드랑이에 테스토스테론이 집중적으로 지금 분비가 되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제가 요즘 목소리도 급격하게 변화되고 있거든요. You wanna come to me.
아, 그래.
아, 진짜 목소리가 안 돼요.
예.
예쁜 목소리 내려고 되게 노력 많이 했어요.
혹시 군대 갔다 오시는 건 아니죠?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혹시 수술을 하셨는데 돈이 조금 모자라서 겨드랑이는 못 하신 거 아니죠?
아, <clears throat> 무슨 소리예요? 저 여자예요.
아니, 여자신 거죠? 여자가 되신 게 아니라.
네. 예.
여자가 되신 거예요? 여자신 거예요?
여자예요.
아,
You wanna come to me.
90년대 댄스 진짜 좋아하시네.
나에게 말 걸어봐.
아니, 아니, 춤은 추지 마세요. 춤은 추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네.
유한 씨, 우리 그러면 나가서 밥 먹으러 가요. 저 진짜 면도 좋아해요.
좋아하는 걸 하세요, 제발.
면도 좋아하니까 지금 먹으러 가잖아요. 밖에 옷 안 입고 나가도 되죠?
빨리 입으세요.
입고 나가요?
빨리 입으세요. 다 뽑아버리기 전에.
몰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